정말 엄청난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 대 일 고려대학교 눈이 번쩍 뜨이는 김지호의 득점! 호랑이가 발톱을 들어!
어, 안쪽까지 올라가는데 골! 두 번째 골이 나옵니다. 아, 대구예술대 예상치 못한 골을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최강민이었습니다. 아, 최강민 선수도 지금 넣고 나서 자신도 아마 놀랐을 것 같아요. 어, 크로스와 같은 크로스슛이 탄생했습니다. 이희성 골키퍼의 키를 훌쩍 넘어가면서 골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선수들에게는 분명히 큰 동기가 될 겁니다. 광운대, 광운대 뚫어냈어요. 원터치 이후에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올라갔어요! 골! 첫 번째 선제 득점의 주인공 김동현입니다. 네, 광운대가 동기부여를 말하자마자 이 동기부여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갑니다. 김돈수 선수의 크로스였나요? 정확했습니다. 가슴 트래핑 이후에 빠르게 올려준 공, 예술 같은 궤적으로 김동현이 일 대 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광운대가 스코어 일 대 영으로 먼저 리드합니다.
동재민 전진하는 동재민 왼쪽에 동료 있습니다. 동재민 수비가 일단은 밀어냈고요. 하금성의 좋은 수비가 있었습니다. 자, 오른발 먼 거리 들어갑니다. 이 대 일 고려대학교 눈이 번쩍 뜨이는 김지호의 득점! 호랑이가 발톱을 드러내고 울부짖습니다. 아, 김지호가 지금 아, 네, 지금 패스 좋았고요. 김지호의 오른발 슈팅 정확하게 얹히면서 회전 없이 그물을 출렁입니다. 아, 지금 강한 압박을 받았던, 아, 저는 동재민 선수인 줄 알았는데 동재민.
자, 높게 오히려 허를 찔렀습니다. 때립니다. 아, 원더골! 엄청납니다. 전재성! 입이 떡 벌어지는 동점골입니다. 자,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코너킥 세트 플레이. 뒤쪽에 있던, 있던 전재성을 노렸고요. 그대로 발리슛 작품입니다. 자, 다시 한번 왼쪽 측면에서 때려봅니다. 아, 원더골이 또 나왔습니다. 배도현의 멀티골.
각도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많지 않았지만 배도현은 그 각을 봤습니다. 좋은 돌파, 배도현의 감아차기. 저 코스가 아니면 들어갈 공간이 없는데요. 정확히 들어갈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배도현 선수의 저 손가락을 돌리는 세레모니처럼 오늘 폼 미쳤습니다. 배도현입니다.
정성현 띄워줬습니다. 헤더 골! 정말 엄청난 득점이 나왔습니다. 센스 있게 머리로 살짝 뒤로 넘겨줬고, 네, 이거는 정말 강현석 골키퍼 입장에서는.
자, 김강호가 먼 거리 질주하는데요. 사이공간 패스 밀어줬습니다. 박스 안쪽 터치 돌아서면서 박시현 오른발 골! 두 번째 득점 박시현! 전 이, 이따금씩 본인의 존재감을 드러냈었던 박시현이었는데 이번에는 마무리까지 완벽하게 지어냅니다. 김강호의 드리블, 박스 안쪽 침착한 턴 동작 이후 오른발 마무리. 아, 역시 이 득점은 뭐 마무리도 침착했습니다. 바로 김강호 선수의 이 드리블 아주 주요한 역할을 해줬고, 아, 박스 안쪽에서 몇 번 도나요 지금.
지원 선수 역시 이미 한 골을 또 기록한 바가 있는 만큼 이 골맛을 본 선수들은 분명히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가고 싶을 겁니다. 이번엔 경희대 박스 안쪽 투입됐습니다. 박스 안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직접 들어가는데 슈팅! 골! 대단한 솔로 플레이! 스코어 일 대 일! 두 번째 골, 세 번째 골까지 만들어가고 싶을 겁니다. 이번엔 경희대 박스 안쪽 투입됐습니다. 박스 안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는데요. 직접 들어가는데 슈팅! 골! 대단한 솔로 플레이! 스코어 일 대 일! 전방에서 경희대 자 이어받았어요. 그대로 슈팅! 골! 원거리 공격! 경희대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자, 엄청난 장거리 포 대포알 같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강산의 두 전방에서 경희대 자 이어받았어요. 그대로 슈팅! 골! 원거리 공격! 경희대 스코어 이 대 일을 만듭니다. 자, 이문영인데요. 오늘 골을 넣었었던 이문영 두 번째 골을 만들기 위해 달려갑니다. 이문영 버텨냈어요. 이문영 슈팅! 골! 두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이문영입니다. 아, 이문영의 화려한 솔로 플레이가 이렇게 또 빛을 발합니다. 오늘 경기 두 개의 골을 만들어낸 이문영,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아, 이문영 선수가 두 명을 뚫고 사실상 네 명을 뚫은 거거든요. 네 명을 뚫은 이후에 각도를 정확하게 보고 이진호 골키퍼까지 완전하게 속였어요. 경기 이렇게 이 대 이까지 만들어놨던 오늘의 브이아이피 엠브이피죠. 이문영이 되겠습니다.
오 분가량 남아있는데요. 자, 여기서 한남대 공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대로 흘려줬고 세컨! 와! 들어갑니다! 김우진의 쐐기골! 스코어 삼 대 일! 한남대가 팔 강행 티켓에 한 걸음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수비수가 앞쪽에서 겨, 공격수 앞쪽에서 경합을 해준 걸 토대로 흘
계속 공을 잡고 있는 김민재입니다. 안쪽으로 파고듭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일 대 영 단국대 원더골이 터졌습니다.
김민재 후반전에 자신이 왜 선택을 받았는지 박종관 감독의 선택을 그대로 증명해냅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먼 거리에서 김민재의 오른발 대포 슈팅! 골포스트 맞고 골문 안쪽으로 빨려 들어갑니다.